반갑습니다. 전하동 산록마을 해서 이제는 제가 여기 저쪽에 보이는 곳이 그 현대중공업입니다. 여기는 아이파크 보이죠? 아이파크. 여기는 푸르지오. 제가 그 이쪽으로 해서 이제 방어동 쪽으로 해서 제가 갈 겁니다. 그래서 지금 빨간불이라 가지고 잠시 대기하고 이제 출발하겠습니다. 자, 지금은 여기까지 전하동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저쪽으로 넘어가는 게 대송동이고요. 예, 여기는 이제 울산 동구에서 윗도로, 아랫도로가 있고 윗도로가 있는데, 바람이 굉장히 많이 부네요, 오늘. 자, 공원 골프 연습장. 여기 굉장히 오래됐습니다. 이게 진짜 울산 동구에서 와, 진짜 이렇게 오래된 골프 연습장은 아마 대한민국 역사의 한 페이지입니다. 예, 제가 이 25년 전에 여기 왔었을 때 이게 있었어요. 와, 그 당시 때만 해도 진짜 이 골프장이 흔하지가 않았었는데, 와, 진짜 오랜 전통의 역사입니다. 방어진 공원 골프 연습장. 역사와 전통을 자랑하는. 자, 잠시만요. 바람이 너무 많이 붑니다. 자, 여기 보시면 우측에 지금 울산대교입니다. 네. 울산대교 터널 입구 쪽입니다. 제가 잠시 정차를 하겠습니다. 자, view가 이렇습니다. 이 조형물은 선박에 장착되는 실물 청동 프로펠러입니다. 이쪽 방향이 그 울산대교 염포산 터널이라고 그럽니다. 자, 이 view를 한번 보십시오. 와, 여기는 한라타워, 굉장히 오래됐습니다. 예, 블루밍 한라타워. 저쪽에 이제 푸르지오. 실질적인 이 사이즈가 얼마만큼 크냐면 대형 선박 실물 그대로입니다. 여기서 딱 보면, 자, 이 정도 큽니다. 아우라가. 여기가 이제 대송 지하차도고요. 자, 크기가 얼마나 크냐면은 와, 규모가 이만합니다. 이만해. 와, 이 아우라를 보이십니까? 자, 여기 보시면은 언제 이걸 지었냐면은 16.3톤이랍니다. 와, 직경이 6m. 언제 이게 완공이 됐냐면은 2017년 1월 6일이네요. 이야, 대단한 view죠. 어마어마합니다. 크기가 6m입니다. 6m. 무게가 16.3톤이랍니다. 이 무게가요. 실질적인 프로펠러 장착된 겁니다. 아, 잠시만요. 제가 이제 다시 울산 동구 쪽으로 또 다시 한번 넘어가겠습니다. 저기 대송동, 이쪽이 이제 대송동입니다. 하정동, 방어동 이렇게 해서 넘어갈게요. 잠시만요. 여기는 동구 보건소입니다. 아, 동구 보건소. 규모가 엄청 큽니다. 여기는 왼쪽에는 대송고등학교. 예. 이쪽은 학군 지역이 많습니다. 중학교, 고등학교가 한 4-5개인가 정도 돼요. 자, 여기는 동구청 주차장입니다. 울산광역시의 동구청. 자, 잠시 울산 동구청 view를 제가 한번 영상을 찍겠습니다. <clears throat> 왼쪽에 있는 것이 민원 공사실이고요. 아까 지나왔던 보건소, 저쪽이 보건소고요. 이거는 동구의회입니다. 왼쪽에. 예, 동구의회. 저쪽은 종합사회복지관이고요. 예. 자, 오늘 바람이 무척 많이 붑니다. 그래서 제가 좀 바람 소리를 막겠습니다. 네. 그리고 오른쪽에 보이는 곳이 저기 차에서 내려오죠. 저 위에서 울산대교 전망대 올라가는 길입니다. 어제 제가 유튜브를 찍었는데 그 위 오른쪽으로 올라가면은 울산대교 전망대를 올라가는 입구입니다. 여기가. 그리고 동구 국민체육센터. 자, 여기가 대송동입니다. 대송동. 울산 동구 대송동. 자, 현재 6분이 지났네요. 자, 이런 턱을 조심해야 됩니다. 제가 이 영상을 찍는 목적도, 자, 이게 자세히 보시면은 요 정도는 그냥 넘어갈 수 있어요. 그런데 턱이 지금 이런 지점이 있죠. 저 정도까지는 커버가 돼요. 근데 이 사실 이런 지점 있죠. 요 정도 높이. 이 정도 높이는 상당히 진짜 난코스예요. 제가 한번 올라가 볼게요. 타기는 타고 가요. 근데 저 높이 이상으로 올라타면은 위험합니다. 그래서 차도와 인도가 접하는 부위, 그 턱, 이 턱 5cm 이상이라 생각하면 정말 조심하셔야 돼요. 아시겠죠? 항상 그 초보자들이 그 외발이를 타면서 초보자들이 사고 나는 부위가 바로 그런 저런 턱하고 또 이렇게 움푹 파진 데하고 또 요런 데 보면 보도블럭 있죠. 이렇게 움푹 파진 데, 그리고 요런 자갈길, 모래사장, 빗길, 정말 조심입니다. 그리고 요런 턱, 요즘 보이죠? 요런 거, 요런 턱, 요럴 때 이게 지금 꿈틀꿈틀 거려요. 예. 정말 조심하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예. 잠시만요. 제가 이제 또 영상을, 저기 보이는 것이 이제 울산과학대입니다. 동구. 바람이 장난 아닙니다. 좀 막을게요. 자, 잠시만요. 자, 여기는 현대 대송 2차 아파트, 현대 대송 금강 아파트 view입니다. 오랜 동구의 역사적인 아파트입니다. 정말 전통 있는 아파트입니다. 현대 대송 2차. 예. 자, 바람을 또 커버하겠습니다. 바람이 심해서 제가 지금 장갑으로 입구를 막았습니다. 자, 여기는 대송동입니다.
대송현대 1차입니다. 왼쪽은. 그리고 오른쪽에 가다 보면 자, 울산과학대가 나옵니다. 제가 과학대 view를 한번 또 잠깐 찍겠습니다. 입구까지. 바로 요 지점이 울산과학대입니다. 자, 여기가 바로 울산과학대 사거리입니다. 자, 간판 보이시죠? 정주영 회장님이 만드신 울산과학대입니다. 자, 이 천막은 좀 오래됐습니다. 거의 한 10년간, 한 5년 이상 된 것 같아요. 자, 주변이 지금 이렇습니다. 자, 우리 청소 노동자들의 삶의 그 현장입니다. 그런데 10년간 청소 노동자들의 생명권의 숨통을 끄는 정주영이 설립한 학문의 정당 울산과학대는 민낯을 아십니까? 자, 이런 현수막이 있네요. 이제 빨리 합의점을 찾아서 이분들의 추위를 빨리 녹여 주십시오. 울산과학대 총장님, 예, 반갑습니다. 반가워요. 아이고, 인사성이 빨리. 자, 여기는 울산과학대입니다. 제가 잠시 한번 잠깐 view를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울산과학대 나오신 분들, 여기는 아산체육관인데 제가 왜 여기를 찍냐면은 아이스 하키장이 있습니다. <laughs> 그래서 아이스 하키 연습하러 여기를 많이 옵니다. 예. 아이스 하키장. 자, 여기는 울산과학대 아이스링크. 실내 스케이트 개장 시간도 팔아요. 이게 타요. 예전에 제가 여기 와서 또 타본 적이 있거든요. 우리 아들 딸 그 태우러 왔는데, 그 초등 시절 때 이게 스케이트 타러 왔는데 그때 추억이 있네요. 자, 10분이 넘었네요. 지루합니다. 이상으로 여기는 저 뒤쪽으로도 지금 학교가 있고요. 저 뒤쪽으로도 학교가 있습니다. 굉장히 큽니다. 울산과학대도. 자, 이상으로 영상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파란하늘파란세상. 구독, 좋아요는 뭘까요? 사랑입니다. 자, 이상으로 울산과학대까지 영상을 모두 마쳤습니다. 제 영상을 봐주신 우리 시청자 여러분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십시오. 여기는 울산과학대입니다. 자, 다음은 제가 하정동 하정시장을 제가 영상을 한번 찍겠습니다. 잠시만요.